이곳에 한 5만 6천 그루 나무가 있는데 세 번째 많은 곳이
앞에까지 가는데 힘들어.
이곳이 부용정 영역인데요. 원래는 이곳이 숙종 때 백수재로 되어 있다가 정종 임금 때 연못을 고쳐 지으면서 부용정, 부용지로 바뀌었습니다. 저기 정자를 보면 부용정이라고 하는데요. 부용은 연꽃을 말합니다. 높은 상공에서 보면 부용정 지붕은 열십자로 되어 있고요. 하얀 눈이 내렸을 때 보면 활짝 핀 연꽃 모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용정 두 다리를 한번 보십시오. 물에 살포시 내려앉아 있죠. 그리고 그 위를 한번 보시면 한 단을 높여서 딱 보면 저 자리가 임금님의 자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모난 연못과 둥근 섬인데요. 하늘천 둥그런 땅지 네모질빵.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는 보가사상을 천원지방에 근거하여 만들었습니다. 우리 선조들의 우주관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선시대 엽전 상평통보도 보면 둥글고 가운데 네모지게 구멍이 뚫려 있죠. 그것도 뭐 돈 많이 벌어서 깨고 다니라 때마다 통학을 올렸고 작은 물고기는 통 안에 넣어두었다가 모두 놓아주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조께서는 이곳에서 경연을 자주 펼치고 연회를 베푸셨는데요. 흉본을 따라서 짓지 못하면 유배를 보냈다고 합니다. 어마무시한 벌을 내렸는데 어디로 보냈을까요? 네, 저것이 바로 유배지였습니다. 보내는 펼치는 풍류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맞은편에 세 개의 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인데요. 저것을 어수문이라고 합니다. 어수란 물과 물고기를 나타내는 말인데요. 삼국지의 수호지기에서 나온 말입니다. 물은 정조임금을 말하고 물고기는 신하들을 말합니다. 물고기가 물을 따라 살 수 없듯이 신하들도 왕의 뜻 아래서 활약하라는 강력한 왕권을 표현한 문 이름입니다. 그리고 저 문은 또 등용문을 의미하고 있는데 성공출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등용문, 용이 어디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어수문 바로 아래 가시면 용 두 마리, 작은 용 두 마리 조각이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에서 건너온 건데요. 작은 물고기 잉어가 변해서 용이 된다는 등용문 설화입니다. 들어보셨죠? 그러면 물고기가 어디 있을까요? 또 얘기하는데 여기 작은 물고기 조각이 있습니다. 쟤는 크기는 작아도 무한도전까지 출연한 적이 있는 굉장히 유명한 물고기입니다. 동양에서는 열심히 노력하여 성공을 향해가는 선비를 상징하는 물고기로 붕어가 되면서 여기 중용훈 설화 이야기하고 연결됩니다. 자, 중용문을 통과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갑니다.
야, 좋은 데 잡았네.
광해군 때 지어졌고요. 다시 개보수를 하면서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 계시는 이곳은 춘당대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담장이 쳐져 있죠. 저 뒤쪽은 창경궁입니다. 근데 일제강점기 때부터 저곳이 막혀져 있었고 조선시대에는 저곳 창경궁의 춘당지와 이 춘당대가 한 공간을 형성하고 있으면서 각종 행사가 벌어질 때 이곳이 본부석과 같은 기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조선시대 시험, 과거시험 제도가 있죠. 초시, 복시, 전시가 있는데요. 초시, 복시에서 합격한 사람들을 다시 모아서 점수를 매기는 것을 전시 또는 어전대시, 임금님이 계신 곳에서 시험 본다 그러죠. 그 과거 시험은 문과인데요. 문과 시험을 그 인정전 앞에서 과거 시험을 보는데 이곳에선 또 춘당대시라는 별시도 있었습니다. 그 별시가 있을 때는 왕실의 경사가 있거나 또 관할적으로 가끔씩 규장각의 신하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치르던 시험인데요. 고전소설 춘향전에 보면 춘당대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곳에서 이몽룡이가 1승했다고 나오는데요. 그때 시제가 춘당, 춘색, 고금동, 춘당의 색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구라라는 뜻으로 고전소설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이몽룡은 실존 인물을 모델로 한 소설입니다. 정조임금께서 이곳을 가장 많이 이용했다고 우리 기록에 나와 있는데요. 정조임금께서는 이곳에서 활쏘기 시범을 규장각 신하들에게 보였는데 50발을 쏘면 49발을 연달아 명중시키고 한 발은 일부러 숑 빗나가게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든 가득 차면 못 쓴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곳은 대변지 영역입니다. 자, 그걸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방금 통과하신 저쪽 뒤를 한번 보시겠어요? 저 문이 불로문인데요. 불로란 늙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저 문을 왜 만들었을까요? 네, 조선시대 왕들의 평균 수명이 46세로 장수하라는 의미로 만들어진 문입니다. 저 불로문은 지금 돌로 십장 생긴 돌로 커다란 원판을 정교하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저 불로문이 최근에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청와대, 경복궁 지하철역, 또 박물관, 지방자치단체에서 벤치마킹하고 있는데 모두 다 짝꿍이고 저 문만 일자문입니다. 네, 이곳이 애련정이 있는데요. 애련은 연꽃을 사랑하다이며 이것을 숙종 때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저기 애련정을 보시면 기둥과 기둥 사이를 보면 지금 물 그림자가 있죠. 그리고 그 기둥과 기둥 사이에 구름 모양으로 들려쳐져 있는데요. 저것을 낙양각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모든 궁궐의 정자는 밖에서 안을 구경하는 게 아니고 왕들께서 안에서 밖을 감상한 차경, 경치를 빌려오자는 뜻입니다. 저 낙양강의 액자 효과로 아름다움을 한층 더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을 숙종 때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숙종을 사랑하는 여인이 9분이십니다. 왕비 3명, 후궁 3분이신데요. 여러분들이 드라마에서 자주 보시는 소재로 나오는 인현왕후, 장희빈, 그다음에 숙백태비 영조의 어머니 3분이십니다. 그 많은 여인들 중 누구와 함께 이것을 거닐었을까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꽃이 후원에는 연꽃과 관련된 정자와 연못이 많이 있는데요. 연꽃은 불교에서뿐만 아니라 유교에서도 사랑받은 꽃으로 진흙탕 속에서 피더라도 고결하고 아름다운 모습이며 군자의 상징으로 여겨서 불교 신곡 꽃입니다. 군자가 정사에 나가더라도 군자의 당당함을 잃지 말라는 조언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널리 펴진다는 뜻인데요. 효명세자가 아버지 순조의 존호를 올리기 위하여 지었으며 어머니의 40세 생일을 맞이하여 사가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본따 사대부가 모습을 본따서 지은 건물입니다. 여러분들 효명세자가 누군지 아시죠? 정조의 손자, 순조의 아들, 헌종의 아버지 효명세자입니다. 그분은 효자이고 굉장히 총명했는데요. 19세 때에 아버지 순조를 대신하여 대리청정을 하였는데 군주의 자질을 갖췄지만 안타깝게도 23세에 요절하고 맙니다. 그래서 그 이후 아들 헌종이 즉위한 후에 익종으로 추존되었습니다. 다 오셨죠? 이렇게 보시면서만이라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시라고 이 집을 지어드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천천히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장락문은 길이 즐거움을 누리다는 뜻입니다.
늘면에 다
<laughs> 그래서 이곳에 곡식을 널고 말리기도 했고 또 의식 공간으로 결혼식을 하기도 했고 유년식을 짓기도 했던 곳입니다. 자, 그러면 사랑채에 이동하셔서 앉아서 우리나라의 사대부가들 아주 정승하신 이런 분들은 아무리 높은 벼슬을 했을지라도 99칸을 넘기기 힘든데요. 기둥과 기둥 사이를 한 칸이라고 하는데 99칸을 넘기지 못하게 돼 있는데 이곳은 122칸으로 지어진 궁궐 안에 있는 건물입니다. 다른 건물들은 단청을 칠하고 화려한데 이곳은 소박하면서 멋스럽게 꼼꼼하게 지은 단청이 없는 백골집입니다. 효명세자께서 이곳에 대리청정을 3년 3개월을 하셨는데요. 총 11번의 연회를 베풀었다고 하는데 모두 이곳에서 연회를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왕실 전용 극장이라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우리 문 대통령께서 G20 정상회의를 독일에서 다녀오셨고 작년에는 G20 정상회의를 중국에서 했는데요. 우리는 그보다 더 먼저 2010년도에 G20 정상회의를 했는데 이곳에서 G20 정상회의를 개최했던 곳입니다. 이곳은 굉장히 유명한 국제적인 행사를 하는 곳입니다. 조선시대나 지금이나 의미 있는 중요한 행사들은 이곳에서 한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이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가을에 오시면 아주 단풍이 멋집니다. 2010년 10월 28일, 29일이니까 단풍이 가장 아름다울 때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늘로 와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좀 더우시니까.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 왼편에 보면 부채꼴 모양이 있는데요. 그것을 관람전이라고 하는데 관람이란 다수를 바라보다. 뜻은 1m도 안 되는 이 폭포를 보면서 우리 숙종께서 읊은 시입니다. 구천에서 떨어지고 흰무지개 일고 이런 작은 것에서도 크게 생각하는 우리 숙종의 호연지기를 잠깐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바위 소요암을 깎아 이렇게 물이 흐르게끔 만들었죠. 그래서 임금과 신하가 이곳에서 술잔을 띄워서 그 술잔이 자기 앞에 오기 전에 시를 지어 올리지 못하면 벌주를 마시는 되어 있습니다. 저 청의전은 볏짚으로 되어 있지만 단청을 칠해져 있고요. 자, 그리고 둥글고 또 밑에는 네모진 저것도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는 평원지방에 근거하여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 보병기는 옛날 임금님들이 이곳에서 농사를 지어서 백성들의 애로사항을 파악하기 위해서 했다고 하는데요. 현재까지 저게 내려오고 있는데 5월에 또 9월에 모시고 겨배기 행사를 합니다. 9월 21일 날 상급한 주점이면 일반 시민들이 저곳에서 겨배기 그리고 가장 절묘한 위치에 있는 이 소요정 보시겠어요? 몽금성을 뒤쪽에서 바라볼 수도 있고 또 태극정, 청의정 이렇게 세 개 가운데서 제일 아름다운 위치에 있는 소요정입니다. 소요란 구속 없이 천천히 노닌다라는 뜻으로 저것에 앉아서 주변을 감상하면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고 합니다.
내가 봤어. 가르쳤어? 뭐를? 아니, 나무 껍질이 그 무늬 이렇게 그림 무늬가 그림 그리고 있다 그거야.
이거 뭐야? 이거 봐. 나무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찍어봐, 찍어봐.
이경희 선생님, 여기까지 저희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우리문화 숨결 궁궐 길라잡이는 5대 궁궐과 종묘에서 매주 일요일 이렇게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가시면
됐어. 됐어. 앉으면 뭐 앉아도 알아서 해, 알아서 해. 다섯 명 다섯 명 그러면 안고 쓰고 뭐든지.
그래, 그럼 또 세 명이 더 앉아.
이만큼 이만큼.
세 명이 더 앉아.
그러면 좋아.
두 명 더 오지.
그러면 넓게 나와 좋아. 됐어. 그래야 크게 나와 그래야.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좀 앞으로 한 발 더 나와. 한 발 더 나와.
앉아도 돼. 앞에 한 5명 앉고.
그래야 사람 크게 나와.
10명이잖아.
알아서 봐.
아, 11명.
앉지 말고. 다섯이 앉아야지. 왜냐면 이게.
근데 주인이 자기는 모르는 거야.
누가 연어빵에 하나
왜 울어? 왜 불러 말고 왜 울어다 왜 울어?
해가지고 웬만한 것
거기 좀 덜어줘.
그래야 우리가 족발보리 좀 주지. 나나 먹세. 손님 여사, 우리 족발, 아니, 보쌈 좀 줘. 야, 족발 좀 줄까?
이쪽에
알아서 먹게.